안녕. 자, 고등학교 일 학년 우리 일 단원 다항식의 연산이 끝났습니다. <laughs> 나는 끝났는데 너희들은 끝난 거 맞니? 곱셈 공식 변형 다 암기하셨나요? 자, 오늘은 페이지 음, 이십구 쪽인데요. 어, 다, 다항식의 나눗셈. 나눗셈 배울 거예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조립제법이라는 것도 배울 거예요. 이름이 좀 이상하죠? 조립제법 이런 것도 배울 건데요. 이십구 쪽이 중요하다 보니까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이십구 쪽. 자, 시작할게요. 자, 우리가 중학교 때는 뭐를 배웠냐면 이렇게 항이 여러 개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래요? 그래요. 다항식이라 그래요. 다항식을 뭐로 나눠요? 하나짜리 단항식이라고 하죠. 하나짜리 단항식으로 나누는 거는 중학교 때 했어요. 아, 이거, 이것도 모르면은 이제, 아우. 어? 자, 이거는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잖아요. 자, 그래서 나누기가 이렇게 단항식으로 있을 때 그냥 밑으로 내려도 되죠. 마이너스 삼, 에이, 비, 둘, 씨 위에 육, 에이, 둘, 비, 삼, 씨 더하기 구, 에이, 비, 둘, 씨, 삼 이렇게 썼어요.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죠? 위에가 이렇게 다항식이고 밑에가 혼자 단항식일 때는 선생님이 너희들을 향한 마음 <laughs> 하트로 한 번, 두 번 이렇게 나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먼저 하시면 부호 중요하죠? 부호 육 나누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이고요. A는 위에 두 개, 밑에 하나. 나눌 때는 지수를 빼는 거예요. 위에 하나 남아요. 자, B는 위에 세 개, 밑에 두 개, 위에 하나 남고요. C는 없어지죠. 그쵸? 그 다음에 하트 요렇게 쪼개서 쓸 건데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삼 약분한 거예요. A는 동일해서 없어지고, 어머, B도 없어지네. C는 밑에 하나, 위에 세 개. 지수에서 지수, 위에서 아래 빼는 거예요. 빼는 거죠? 그럼 위에 두 개 남더라. 됐어요? 이게 뭐예요? 중학교 때 단, 다항식과 단항식의 계산입니다. 이거는 이제 중학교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기들이 요거 이 번, 삼 번 해보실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 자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분배 법칙 개념으로 하셔도 돼요. 자, 이거는 중학교 때 건데 선생님이 한번 복습해 드려 볼게요. 엑스 삼, 와이 일 곱 제 세 개고요. 아까처럼 밑으로 안 내리고 역수로 바꿔서 이 엑스, 와이 삼, Z 이분의 일 이렇게 바꾼 다음에 분배 법칙 개념으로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분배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부호예요. 늘 얘기합니다. 부호와 마이너스 계산할 때 괄호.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인데 여기서 많이 틀려요. 자, 계산을 할게요. 부호 조심하세요. 사 나누기 이니까 이 플러스 이. X가 위에 분자에 있는 거예요. 얘는 분모에 있는 거고요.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y가 위에 하나, z는 위에 세 개가 남고요. 두 번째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네요. 숫자 일은 안 써요. X 위에 세 개, 아래 하나, 위에 두 개 남고요. Y가 위에 일곱 개, 아래 세 개, 위에 네 개가 남겠네요. Z는 위에 세 개, 아래 두 개 빼면은 Z 하나가 남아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밑에 거 요거는 스탑 하시고 풀어보세요. 아니 어떤 사람이 나, 애가 이러더라고. 선생님 제 스탑 안 해요. 안 풀어요. <laughs> 스탑하고 풀라고 이것들은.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얘가 뭐냐면 다항식과 다항식을 나눈 거야. 어머머머머, 이게 뭐야 세상에. 잘 봐 애기들아. 자, 여기 항이 여러 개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항이 여러 개 다항식을 세상에. 항이 뭐예요? x 플러스 일. 두 개잖아요. 이렇게 다항식으로 나눈 거예요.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을 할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 실제로 이렇게 나눗셈 이렇게 하시고요. 음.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최고 높은 차수. 엑스 세제곱. 여기 최고 높은 차수에 무엇을 곱하면 얘가 될까? 그것만 기억하세요. 얼마? x에 뭐를 곱하면 x 세제곱이 되죠? 어, x제곱이죠. 자, x제곱입니다. 이 x제곱을 여기다 한번 곱해서 쓰고 여기다 한번 곱해서 쓰는 거예요. 연결부호는 플러스죠. 요 x제곱을 여기 한번 곱해서 쓰고 여기 한번 곱해서 쓰고 위에서 아래를 빼는 겁니다. 요거 없어집니다.
나눗셈 계산할 때 원래 위에서 아래 빼잖아요. 자, 그래서 빼면은 이거 부호 바뀌어서 이 엑스 제곱 뺄 때 얘는 그대로 내려오죠? 밑에가 바뀌는 거니까요. 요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사실 여기 일 있는 거예요. 근데 얘 그냥 귀찮아서 안 썼나 봐요. 여기 갑자기 나타났어요. 사실 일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또 기억하세요. 얘랑 가장 높은 거 얘랑 무엇을 곱하면 요게 될까? x에 뭐 곱하면 이 엑스 제곱이 되죠? 뭐죠? 그쵸? 플러스 이 엑스예요. 네, 플러스 이 엑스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플러스 이 엑스를 누구? 여기 한번 이 엑스 제곱, 여기 한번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위에 아래 또 빼는 거예요. 이거 없어지고 뺄 때 이거 부호 바뀌어요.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그럼 마이너스 팔 엑스 빼는 거예요. 여기서 뺄 게 없으니까 플러스 일. 또 뭐예요? 또 뭐예요? 자, 요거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될까를 기억하세요. x에 뭐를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죠? 그쵸? 마이너스 팔이죠. 마이너스 팔. 이 마이너스 팔을 쓰고 얘를 여기 앞에 한번, 뒤에다도 분배해서 마이너스 팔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어떻게 해요? 빼요. 뺄 때는 아래 거의 부호가 바뀌겠죠? 그래서 플러스 구. 자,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게 몇 개 있는데요. 위에 얘가 몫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 여기 나, 얘를 뭐라 그래요? 나머지라고 하죠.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 몫을 자, 고등학교 때는 큐엑스, x가 뭐냐면 x에 관련된 식이다라고 해서 큐엑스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r이라고 쓰면 됩니다. 나머지는 한국말로 안 쓰고 한글로 안 쓰고 r 이렇게 써도 이해해라 이거죠. 근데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 내가 지금 나누는 게 일 차식이잖아요. 일 차식. 그러면 나머지는 일 차식보다 작아야죠. 당연하죠. 그쵸? 나머지는 차수가 하나 적은 거예요. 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상수항만 될 수 있는 거죠. 하나가 낮으니까요. 되나요? 무조건 하나는 아니고 어쨌든 걔보다 하, 낮아야 되니까 차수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야, 오늘 왜 이렇게 덥냐? 나 오늘도 너무 덥더라고. 어, 머리를 다시 잘라야 되나? 덥더라. 이거 이해하시면 돼요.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래서 하나 더. 안 되겠지. 하나 더. 자, 가자. 어이구, 오늘 요번에 뭐 이 차가 나왔대요. 갑니다. 음. 자, 얘는요. 요거 다항식이에요. 요 괜히 뒤에다 요렇게 마이너스 사라고 쓴 거는 좀 센스 있게 일 차가 없어서 그냥 요렇게 좀 멀리 썼어요.
선생님 성격에는 뭐 그냥, 그냥 붙여 쓰는데 얘는 보기 좋게 좀 멀리 썼습니다. 항이 여러 개 다항식, 얘도 항이 여러 개 다항식이에요. 나눗셈 시작합니다. 맨 앞에 이 엑스 제곱만 기억하세요. 여기다 무엇을 곱하면 얘가 될까? 그것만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 엑스 제곱에 무엇을 곱하면 사 엑스 세제곱이 될까? 음, 그렇죠. 이 엑스를 곱하면 되죠. 곱해보세요. 사 엑스 세제곱 오케이. 여기다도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선생님 성격인 여기 쓰는데 얘는 친절하게 엑스제곱엔 없고 엑스자리에 썼다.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알려준 거지 뭐. 자, 가자. 실수하지 말라고. 위에서 아래 빼면 없어지고요. 얘에서 뺄 차수가 없다. 이거 알려주려고. 그러면 여기는 그대로 내려오면 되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에서 얘를 뺄 거야. 아래는 부호가 바뀌어요. 뺄 때 바뀌겠죠? 얘를 빼는 거니까. 그래서 플러스 이 엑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사에서 뺄 게 없으니 그냥 동일하게 마이너스 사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기억하세요. 요 앞에 이 엑스 제곱에 무엇을 곱하면 얘가 될까? 이 엑스 제곱에다 뭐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될까? 음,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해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되죠? 그 다음에 잊지 말고 뒤에다도 곱하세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럼 뭐예요? 플러스 일이 되더라. 위에서 아래 뺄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없어지죠. 부호가 같으면 뺄 때 얘가 바뀌니까 없어져요. 얘 뺄 거예요. 아래 뺄 거 없고요. 뺄 때 조심하세요. 아래 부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요. 이렇게 되죠. 여기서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요게 몇 차? 이 차식이잖아요. 이 차. 최고 높은 차수가 이 차죠. 그거보다 나머지는 어때요? 차수가 낮아야 합니다. 나머지가 이 차가 될 수는 없다는 소리예요. 일 차거나 상수항. 이 차보다 무조건 낮아야 된다고요. 뜻 이해할 수 있을까요? 괜찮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가 되는 거고요. 아까 몫을 영어로 큐, X라 그래서 Q가 몫, 목. 처음 알파벳 시작이고요. X는 X에 관련된 식이어서 쓴 거고 아까 나머지가 R이었는데 그때는 X가 없을 때는 R만 써도 되는데 얘가 지금 X가 존재하니 알엑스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X가 있는 나머지. 됐나요? 음.
자, 큐엑스, 알엑스 혹은 R 이렇게 얘기해도 알아들으셔야 합니다. 우리 좀 대화가 돼야지. 자, 이렇게 다항식 나눗셈 배워봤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삼십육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초등학교 때 배우는 검산식인데요. 다항식으로 나와서 고등학교 때도 나왔어요. 천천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천천히 보세요. 어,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대. 에프엑스가 뭐냐? X로 이루어진 식. 근데 뭔지 몰라. 그래서 그냥 에프엑스라고 놓은 거야. 근데 그 에프엑스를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 얘로 나눴어. 그랬더니 몫이 x 마이너스 이고 몫이 나머지가 사다. 땡땡땡 요렇게 쓰던 거 기억나? 얘로 나눴을 때 몫 땡땡땡 사. 이거 초등학교 때 이렇게 썼었잖아. 그치? 근데 이거 검산식 배웠어요? 검산식, <laughs> 얘, 검, 나중엔 검산식이란 말 안 쓸 건데 검산식이 뭐예요? 앞에 나누어지는 식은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와 같다. 아, 이런 거잖아. 이거 해줘야 돼? 아, 봐봐. 십을 삼으로 나눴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일이잖아. 검산식 뭐야? 십은 삼 곱하기 삼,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와 같다. 이거 검산식이잖아. 검산식. 얘도 마찬가지야. 자, 이렇게 검산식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놓고 계산하면 끝. 계산하세요. 계산해요. 계산하면 끝이요. 자, 됐어요? 자, 그럼 에프엑스가 뭔가 볼까요? 에프엑스는 됐어요? 자, 그럼 이거 전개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전개는 애기들 할 수 있죠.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요거까지 할 수 있죠? 이게 일 번 답이고요. 이 번은요. 똑같아요. 이 번은 그러면 검산식이라고 쓰지 않고 바로 해볼게요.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로 나눴어. 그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야. 얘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에프엑스는 바로 가자. 나누는 수 오키도키 쿠키 곱하기 몫. 아이고 좋다. 나머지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을 그대로 더해. 자, 나누는 수 몫 더하기 나머지. 됐어요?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생님 이거 뭐예요? 여섯 번 전개하라고. 개삽질이죠. 삽질하시면 됩니다. 자, 얘도 스탑 버튼을 누르시고 삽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됐나요? 하십시오. 오케이. 자, 밑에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조립제법 웬일이야. 너네 조립제법 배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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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네 진짜 많이 컸다. 밑줄 한번 쳐보세요. 조립제법이라는 건 다항식과 다항식을 나누는데 쉽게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방법입니다. 자, 얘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나누는, 요거 나누어지는 수 있잖아요. 여기에 계수를 쓰는 거예요. 계수. 앞에 있는 숫자. 일. 어머, x제곱 없어. 제로. x 앞에 있는 숫자 마이너스 오. 상수항 일. 다항식에서 다항식을 나눌 건데 빠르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여기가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조립제법을 써요. 이 차면은 실제로 나누는 게 나아요. 이 차도 조립제법이 있긴 한데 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우진 않습니다. 요번에 함영고등학교 수행평가에서 이 차식으로 나누는 조립제법 뭐 그거 쓰는 게 하나 있었더라고. 근데 뭐 그렇게 그거 안 쓰니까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조립제법을 많이 사용해요. 하는 방법. 나누는 숫자, 나누어지는 숫자의 계수를 차례대로 쓰고 x제곱이 없거나 가운데가 비어있을 때 반드시 제로를 써야 된다는 거 포인트. 두 번째, 나누는 숫자에 무엇을 집어넣으면 제로가 될까? 플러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씁니다. 마이너스 이. 됐나요? 됐어요. 그 다음에 조립제법 시작. 첫 번째는 그대로 숫자를 내리세요. 일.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일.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곱해서 여기다 씁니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그럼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뺄까요? 더할까요? 뺄 것 같아? 더할 것 같아? 더합니다. 자, 더해서 마이너스입니다. 더하는 거예요. 빼는 거 아니에요? 자, 요렇게 곱하세요. 그럼 플러스 사죠. 요 곱하시라고요, 애기야. 위에서 아래를 뺄까요? 더할까요? 그쵸? 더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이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곱하세요. 그럼 플러스 이죠? 뺄까요? 더할까요? 더합니다. 자, 더하면 더해야지 좀 쉽지. 그랬을 때 요 아래에 있는 녀석이 답인데요. 개신기하다잉. 뒤에 있는 게 나머지예요.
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항이어야겠죠. 요 정도 센스. 그 다음에 얘가 몫입니다. 어, 몫이 왜 이래요? 계수만 썼으니까 이러죠. 상수항 일 차, 이 차니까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상수항 마이너스 일. 얘가 몫이 되는 거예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나만 재밌어? 어, 재밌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조립제법은요, 다항식의 나눗셈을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물론 한계가 있어요. 자, 요거 예외되는 거 이런 것도 뒤에서 배울 건데 기본만 먼저 배웁시다. 자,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보통 조립제법을 굉장히 많이 쓰고요. 자, 얘가 조립제법 하는 방법은 다항식의 계수를 씁니다. 삼, 마이너스 사, 요 앞에 있는 숫자 마이너스 이, 육을 쓰고 여기에 대입해서 제로가 되는 숫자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일을 여기다 씁니다. 첫 번째 숫자는 그냥 아무 짓도 하지 말고 내리시고요. 요 두 개를 곱해서 아래 쓰고 위아래를 더합니다. 곱해서 여기다 쓰고 위아래를 더합니다. 곱해서 여기다 쓰고 위아래를 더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이 뭐가 돼요? 나머지가 되고 요 앞에 있는 거가 맨 마지막을 제외한 얘가 뭐가 됩니까? 몫이 되는데 요거는 계수만 쓴 거니까 몫을 좀 디테일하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얘가 몫이 되는 거죠. 근데 조립제법에 한계가 있어요. 그게 뭐냐? 여기 앞에 숫자가 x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일 때 요렇게 답이 다이렉트로 나오는 거고요. 일이 아니면 예외가 돼요. 좀 만지작만지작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예를 들어 볼게요. 동일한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있었어. 얘와 동일한 다항식이 있었어. 그런데 얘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야. 얘들아, 동일한 다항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눌 때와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눌 때 당연히 답이 어떻겠어요? 다르겠죠?
더 큰 다항식으로 나눴으니 어떻게 답이 똑같겠어요? 당연하잖아요. 동일한 다항식을 다른 다항식으로 나눴어요. 그럼 답이 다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조립제법으로 한다면 계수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육 그대로 쓰고 어마나 여기에 집어넣어서 제로가 되는 숫자 일인데요? 그쵸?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제로가 되려면 x에다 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옆에 있는 거랑 식이 같은데요? 답이 똑같아져 버리죠? 이게 조립제법의 한계예요. 조립제법은 요 앞에 숫자가 계수가 일이면서 일 차식일 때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요. 요것처럼 요 앞에 계수가 있을 때는 나온 답의 몫을 요 앞에 있는 계수로 나눠야 합니다. 이로 나눈다는 소리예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뭐예요? 조립제법은 조립제법은 앞에 있는 계수를 쓰고 얘가 제로가 되는 숫자를 써서 이렇게 계산한다. 요거 알아두시는 건데요. 조립제법은 일 차식이면서 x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일 때 바로 답을 빠르게 구할 수 있는 식이고, 여기가 나누는 숫자가 일 차식은 맞는데 요 앞에 계수가 뭐 이, 삼, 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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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존재해. 요 앞에가 뭐 숫자가 뭐라도 있어. 일이 아니고 더 있어. 그러면 몫을 변형해 줘야 한다라는 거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항식 실제로 나누는 거 연습하시고요. 조립제법 연습해 보시면 돼요. 스탑하고 연습하세요. 스탑 안 누르는 사람 누구야? 김민경 일러. 자, 다음 시간에 봐요.